내려치기 피해주고 피해주고. 감시자, 와, 감시자 박사다. 혐사다, 혐사. 아, 뭐야, 한 대만 때리고 가네? <laughs> 너 그치. 아까 전에 말했듯이 그 상황에 맞췄을 때는 꼬핑이 아닌데 그 상황에 맞게 쓰는 사람이 거의 한 100게임에 10게임도 안 된다 라고 보시면 돼요. 와, 항공 전문가도 벌레 컷 내는 박사의 위력 미쳤네. 어, 뭐야, 이게 안 맞네? 아, 재밌는 캐릭터야 역시. 와, 씨. 와, 이렇게 내려찍기를 해? 돌았네 캐릭터. 나이스. 뚝배기 좋았고. 누가 나 구하러 오고 있나? 흰곰이가 구하러 오고 있다. 흰곰아. 어, 6시네. 어딨냐? 항공 전문가야 너야. 아, 이거 해독기 돌려도 되나? 짝집 쪽 간 거지? 지금? 큐아 어서오세요.
그래도 누군가가 개잘 버티고 있는데? 게임이 원래 와장창문 돼야 되는데? 이걸 일로 온다고? 한번 빠르게 치료해줘야겠다. 지금 자일 빠지면 안 좋아서. 와, 항공전문가 개빨리 죽었는데 근데? 바로 치료해서 보내주고 항공전문가 치료 말고 해독해줍시다. 피해주고. 그렇지. 내려치기 피해주고. 피해주고. 와, 씨. 도대체 얼마나 피해야 돼? 얘는? 아, 해독기 하나 남았는데 이거 뭘 돌려야 되지? 여기 50%인데? 이거 돌리지 그냥. 같이 돌렸으면은 4인하드 됐을 것 같은데. 야, 와서 빨리 빨리 넣어. 그렇지! 와, 이게 4인하드 나오네? 지렸다. 일단 텔레포트 있거든요, 감시자. 만류인가? 와, 뚝배, 이건 텔레포트 각인데, 이거? 텔 썼고. 이거 중앙에서 대기 깝시다, 이거. 문 열렸고요. 중앙 스텔스가 2명이야. 와, 모험가 맞아버렸다. 안돼.
까꿍. 오케이, 나갔어. 와. 와우. 이번 판 근데 진짜 개 잘해줬는데? 와, 이겼어 이거. 아, 이거지 진짜로. 자, 이번 판 박사 나왔었는데 야무지게 이겼었던 거거든요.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말도 안 돼. 대시 5번 그냥 개깔끔하게 해가지고 게임 시작하자마자 한 대 때리는 거 뭐임. 아, 근데 이거 왜 손절했지? 오, 항공, 오, 항공 전문가. 야, 이거 어떻게 이겼냐? 시작하자마자 진 느낌인데. 와, 판자 다 갈린다. 와, 분사. 와, 미리 예측해서 들어가는 거 뭐야? 차징 평타! 와, 이게 안 맞았네. 아, 일자. 텔레포트. 우와, 씨, 나 맞을 뻔. 오, 맞을 뻔. 어, 안 맞았어. 레전드. 오호. 오씨. 아, 잘 조금 버티긴 했는데 이거 때려찍기. 와, 씨, 레전드였네. 아니, 박사 개 잘하는데요? 아, 선인장님 첫 슈퍼챗 감사합니다. 아, 뭔데 박사 이거 어떻게 해줬냐 너? 이거 한지 꽤 오래 지나가지고 기억이 안 나거든요. 와, 엄마 이거 때릴 뻔했네. 와, 이거 오호. 이야, 이거 탐선 잘했다.
오, 잘했어, 잘했어. 오, 개 잘하는데? 탐사원? 와, 깔끔해. 분노 스택 좀 해주고. 와, 이거는 계속 돌면 답이 없다 판단해서 이제 다른 데 가죠. 아까 전에 잡았었던 뭐 골상 걔 못하던데 걔나 잡을까? 이명 안 뜨네. 어디로 가지? <laughs> 약간 이런 느낌 쓴가? 탐사원 그래도 잡긴 잡아야 되는데 이 자식 어딨어. 해독기 4개 돌아갔고요. 아, 4개 남았고요 아직. 와, 이거를. 아, 땄다 땄다. 한대. 탐사원이 잘 버텨냈었는데도 그래도 꾸역꾸역 해가지고 어떻게 맞췄네요. 창틀에서 이거 차징 게이지 쓸 것 같은데. 타개하고. 와! <laughs> 아, 탐사원 잘한다. 탐사원이 캐리했네 이거 이번 판. 완마? 탐사원 미쳤어. 차징 평타. 첫 의자죠. 슥, 슥. 항공 전문가 하이. 아, 깔끔했다. 와, 아니 박사가 못하는 박사가 아니야. 보니까 잘해. 자, 모험가가 지금 50% 가지고 있고요. 여기서 살짝 무빙 쳐주고 피해주고. 여기서 쓰러지지 말라고, 여기 지감이라고 계속 그러는 것 같은데 여기 아니면 어디서 피해? 사망? 오, 무빙 뭐야? 뒤졌죠 그래도? 이거 모험가가 15% 게이지 들고 있는데 지금 항공 전문가 모험가가 살렸고요 한번. 와, 내려찍기 각. 와우, 대야 깔쌈했다.
와, 근데 이거 진짜 무료 스킨이라는 거 말 안 되네. 탐사원. 이거 못 받은 사람들 진짜 아쉬울 듯. 와, 이거 위험한데? 와, 이거 공포 아니었어. 와, <laughs> 야, 어디 있다가 뚝배기 친 거야? 이거 안 보였는데? 텔레포트. 항공 전문가 죽었고. 나 이번 판 기억난다. 여기 모험가 죽고, 내가 이쪽에서 지금 살짝 오른쪽 안으로 들어갔거든, 저기 왼쪽에. 근데 얘가 나를 못 보고 이쪽으로 싹 긁었을 때 피큐큐 선수 뜁니다. 여기서 뛰어서 발견됐는데 맞고 나가지. 한 번 더 맞았으면 바로 뒤진 거였는데. 근데 여기서 이제 모험가가 저 앞쪽에 있는 개구멍으로 나가면서 이제 이겼었죠.